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는 뉴진스의 신곡 오엠지 안무를 일 절만 teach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악에 맞춰서 하는 영상은 여기 있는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 시작은 뒤로 돌아서 시작을 합니다. 자, 뒤로 돌아서 그냥 편안하게 서 계시면 돼요. 자, 여기서 투 에잇 카운트를 그대로 버리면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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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그 다음 왼발부터 앞으로 걸어 나가면 돼요. 네, 앞으로 여섯 걸음 더 가면 됩니다. 자, 그럼 총 일, 여덟 걸음이죠. 뒤에서 두 걸음 하고 앞으로 여섯 걸음 더 가니까 그렇게 해서 사 에잇 카운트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이제 걸어 나왔습니다. 바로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손을 위로 탁 쳐 올릴게요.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 오른발과 오른손이 이렇게 둥글게 갔다 와요. 그 다음 오, 육, 칠, 팔. 왼쪽에 왼손과 왼발 같이 오, 육, 칠, 팔. 다시 한번. 자, 이쪽 왼쪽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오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팔을 펼쳐주면서 그 다음에 탁 앞쪽에, 그 다음 또 왼쪽도 한번 갔다가 이번엔 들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른손을 가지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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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도 딴, 딴, 딴 이런 식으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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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인데 여기는 발을 그냥 가지고 오시면 돼요. 들지 말고. 자, 해볼게요. 시작. 삼, 이, 삼, 사, and 오, 육, 칠, 팔 해주시고 이 오른발 그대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이 발은요, 발을 약간 밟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나는 밟고 그 다음에 따라오는 발은 뒤꿈치로 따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꿈치 오고 그 사이에 앞꿈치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음, 다시 한번 왼발이 하나, 둘. 네, 몸이 다운이 되죠. 다운, 다운. 네, 이거를 이렇게 같이 눌러주면서 동시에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갈 때 양손을 이렇게 옆으로 눌러주듯이 일, 이, 삼, 사 할 거예요. 마지막에 또 사 잡아요. 반대쪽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이 상태로 가요. 반대쪽으로 똑같아요. 요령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밟아주고 얘는 따라가고 따라가서 돌리고 착 뒤쪽으로 손을 던져줄게요.
자, 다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시작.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자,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포 에잇 카운트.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지금 방금 세븐, 에잇, 원, 투 이렇게 여기서 두 박자를 들어가요. 원, 투. 그 다음 바로 오른쪽으로 쓰리, 포 이렇게 옵니다. 자, 손이 나중에 따라와요. 손이 나중에 따라오고 어깨가 먼저 이렇게 가는 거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반대쪽 똑같아요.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들어줍니다. 들어주시고 다시 오른쪽 갈 거예요. 그러니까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을 세븐, 에잇. 손을 이렇게 손목을 써서 세븐, 에잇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왜, 어, 손을요 이렇게 돌리면서 갈 건데요. Bounce가 됩니다. Bounce. 발을 넓게 벌려요. Bounce하고 그 다음에 두 번 더 쿵, 쿵. 네, 손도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쿵, 쿵 돌아가면서 안쪽으로 감아준다고 생각하시고요. 발은 두 번 더 이렇게 wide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시작. 쿵, 쿵, 쿵. 자, 그 다음에 왼발 먼저 와서 오른발 들리면서 서, 이렇게 박수. 반대 똑같아요. 또 박수. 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자, 그 다음에 왼발 떨어뜨리면서 왼쪽으로 좀 갈게요. 원, 투, 쓰리, 포. 한번 눌러주고 차렷. 다시. 자, 여기서 시작. 원, 투, 쓰리, 포. 왼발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왼, 오, 왼, 왼. 싱글, 싱글, 더블. 시작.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다시 한번. 자, 여기 있다가 시작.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에 이런 동작이 나오죠. 자, 오른발부터고요. 오른발에 오른손이, 오른팔이 앞으로 나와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처음에 네 박자는 천천히 포, 투, 쓰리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는데요. 딱 좀 끊어주셔야 돼요. 그냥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잡고 또 움직였다가 잡고, 네, 이런 식으로 쿵 움직이고 쿵. 그 다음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은 빠르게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여기. 자, 이 동작 사이에 계속 흔드는 게, 흔들어주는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육, 칠, 팔이에요. 자, 여기까지 사 팔 카운트. 다시 여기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막 이렇게 머리를 살짝 돌려주면서 이동을 하죠. 자, 일단 발부터 설명을 드리면 왼쪽 갈 때 왼발부터, 그 다음 오른발이 뒤에, 다시 왼발, 이번에 오른발이 앞에, 이런 식으로 어, 여덟 번을 갈 거예요. 여덟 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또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손동작이 이제 들어가요. 자, 처음에는 오른손을 머리에 두고, 두 번째 할 때는 왼손이 머리에 올라가요. 그냥 별거 없이 그냥 머리에 손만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머리를 이런 식으로 약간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서 뒤를 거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 손으로 할 땐 또 이렇게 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발에 하나, 둘, 셋 마지막 박자에 넷 이렇게 한번 쳐요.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쳐주시면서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머리에 두면서 왼쪽으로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운을 넣어주는데 어, 마치 이렇게 굴려서 뭔가 바지를 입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살짝 골반을 삐딱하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up, down 이런 식으로 높이 낮게, 높이 낮게, 쿵짝, 쿵짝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왼쪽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방금 했던 거를 반대로 갈 거예요. 이제 오른발부터, 오른발부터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손은 또 반대로 왼손부터. 네, 요령이 똑같습니다. 반대로만 연습해 주시면 돼요. 자, 일, 그 다음에 이가 되겠죠? 삼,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손이 오, 육, 칠, 팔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발에 여기서 쿵 넣어줄 거예요. 쿵. 자, 두 번을 쿵, 쿵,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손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용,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을 툭 차면서 이렇게 자리로 올 거예요. 자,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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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놓아주시면 되고, 왼손은 허리에 둡니다. 네, 왼손 허리에. 자, 여기까지 사 팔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반대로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는 챌린지하는 후렴 파트죠. 자, 발이 좀 어려운데요. 발 어떻게 하는지 요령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오른발을 내리 찍을 때 왼발이 요렇게 앞꿈치가 바깥쪽으로, 뒤꿈치 축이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밟아주는 거고, 반대쪽도 연습하면 되겠죠. 딱. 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고요. 자, 어려우시면은 한쪽만 네 번, 그리고 반대쪽도 네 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고 하시면 좀 편할 겁니다. 자, 여기 안무에서는요, 처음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갈 건데 싱글, 싱글, 더블. 손은 계속 이렇게 손목을 쓸 거고요. 손은 아까 전에 이렇게 여기서 앞으로 나왔잖아요. 이 허리에 손을 계속 유지하세요. 이 상태로 싱글, 싱글, 더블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왼, 왼. 네. 시작. 원, 투, 쓰리, 포. 자, 그 다음에 계속 왼발에 발을 계속 써주세요. 세 번 더. 이때 손가락질을 합니다. 이 오른손으로 팍, 팍 찔러주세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손뼉을 쳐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리고 반대쪽 넷 해줘야 돼요. 반대쪽으로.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또 발이 어렵기 때문에 이 동작을 충분히 연습하시고 좀 자유자재로 발을 움직일 수 있겠다 싶으면 그때 손을 넣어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시작. 싱글, 싱글, 더블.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들고 오른발을 갖다가 앞에 뒤. 하나, 둘 해주시고 돌아요. 쿵쿵 따. 다시 돌아서 잡아줍니다. 오, 왼, 오예요. 다시 한번 시작. 앞에 뒤에 오, 왼, 오. 자, 그 다음에 down, up, down, up. 왼쪽으로 먼저, 그 다음 오른쪽으로 이렇게. 네, 손을 이렇게 써주시고요. 쿵쿵 따, 쿵쿵 따. 이렇게 리듬을 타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에 손을 왼쪽으로 쿵쿵 따 이렇게 내릴 거예요. 빰빰빰 내려주시면서 다리는 딱딱 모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잡고 왼발에 세 번을 밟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오른발 잡아주고 왼발로 세 번. 자, 손을 어떻게 쓸 거냐면 오른발 잡을 때 왼손 이렇게 당겨요. 그 다음 여기 오면 또 당겨요. 반대쪽 손을 당기면 되겠죠? 오른발, 왼발, 손뼉, 손뼉. 네, 뒤에 앞에. 다시 시작. 쿵짝, 쿵짝. 그 다음에 오른쪽 먼저 팡, 팡. 약간 살짝 뛰어주면 됩니다. 뛰면서 예, 주먹질을 해주시면 돼요. 시작. 쿵, 쿵. 네. 자, 다시 연결. 자, 여기부터 시작. thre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가서 번쩍. 예, 왼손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하이보이에도 이런 비슷한 동작이 있었죠. 자, 가서 쿵, 따. 여기 와서 쿵, 탁. 머리를 칠게요. 네, 여기 약간 free한 동작인데요. 네, 이렇게 한번 정해서 해볼게요. 시작. 쿵, 쿵, 따, 쿵, 쿵, 따. 마지막으로 짠 하면서 저쪽 멀리 보면서 끝. 네, 자, 이렇게 four eight 카운트 마지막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이거부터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and two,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and two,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제 처음부터 카운트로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뒤로 돌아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